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의 마지막 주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벌써 올해도 반을 보내고 있는데요. 올해 반을 잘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반을 준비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신 회복의 은혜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을 다함이 없이 누리고 나누는 복된 하루가 또 꼭 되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야고보서 5장 8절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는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마지막까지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마음을 굳건히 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핍박 속에서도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이런저런 많은 부당한 핍박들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나 그러한 핍박 속에서도 마음을 굳건히 하고 흔들리지 않는 가운데 끝까지 인내할 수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처럼 끝까지 인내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건전한 믿음, 건강하고 바른 믿음이 필요합니다. 즉 그 믿음의 의미와 가치를 더욱더 분명히 할 수 있어야 하겠다는 것이죠. 다니엘서 3장에서 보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 왕의 금신상 앞에서 절하지 않으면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지우게 될 것이라는 이런 그 조서를 받고도 오히려 믿음을 지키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지금이라도 금신상에 절하면 목숨을 건질 수 있다고 하는 느부갓네살 왕의 말 앞에 저들은 담대히 외칩니다. 우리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이고 또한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결코 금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분명히 자신의 신앙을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당장의 목숨을 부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그 믿음의 의미와 가치가 더 크고 중요함을 저들은 지금 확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을 때만이 다양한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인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자체가 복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더욱더 분명히 할 때만이 어떠한 어려움과 또 핍박 속에서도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그 인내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끝까지 인내하기 위해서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너무나 많은 오류와 거짓들이 난무하기 때문입니다. 그 거짓과 또한 그 오류들로 인해서 우리가 쉽게 유혹을 받고 넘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것들이 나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지 못하도록 보다 더 분명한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보며 예수님께 사람들이 묻습니다. 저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저렇게 된 것입니까? 자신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저런 질병이라든가 이런 그 장애는 죄의 결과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저들의 질문에 대해서 주님은 자신의 죄도 아니요, 부모의 죄도 아니요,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이렇게 대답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즉 저들이 알고 있었던 지식은 잘못된 지식, 거짓된 지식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잘못과 거짓된 지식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버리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우리가 늘 바라보고 그 뜻을 분별해 갈 때 우리는 또한 이런저런 거짓과 오류의 유혹에서부터 우리는 마음을 지켜낼 수 있는 것이며 또 그래서 인내를 끝까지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소망이 든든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소망을 잃게 되면 그때 우리는 인내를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끝까지 참아야 하는 이유를 주의 강림이 가까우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이 다시 오시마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바라보며 소망의 든든함 속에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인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이 가깝다라고 하는 건 다가오고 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주님이 다시 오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렇기에 그 주님을 기다리는 기다림 속에서 그 주님이 오시면 모든 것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는 믿음과 소망 속에서 우리는 오늘의 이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을 또한 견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과 소망의 든든함 속에서 그리고 늘 깨어있어 진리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가운데 우리는 나에게 다가오는 이런저런 다양한 환난과 또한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결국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과 소망과 또한 늘 진리에 대한 바른 깨달음을 통해서 승리하는 하루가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기치 못한 다양한 어려움과 또 고난과 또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과 또 주님을 향한 소망의 든든함과 그리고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통해서 진리를 바르게 분별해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진리 안에서 그래서 승리하는 우리가 꼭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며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또한 동행하시고 친히 주장하시며 인도하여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으로만 채움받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참된 만족과 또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가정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통해서 늘 진리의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가며 그래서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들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몸이 불편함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또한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의 기도를 들으시며 또 저들과 동행하여 주심으로 오늘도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회복의 은총을 맛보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강건함을 회복하는 하루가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는 과정 속에서도 아버지 하나님 힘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주님 주시는 강건함 속에서 승리를 선언하며 또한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들이 꼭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상한 영혼을 치료하여 주시고 지친 영혼을 또한 위로하여 주셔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찌할 바 몰라 방황하는 이들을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셔서 진리의 빛 가운데 저들의 삶이 다시 한번 새롭게 일어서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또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는 그 맡김 속에서 오늘도 인내의 열매를 맺어가는 한 날 꼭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